오, 공포게임인데 총이 있다. 오, F키가 상호작용이고 괴물도 그 말을 좋아합니다. 우연히 전세계에 흩어져 있는 분실. 어? <clears throat> 뭐가 있다. 금화. 3원. 네, 공겜치고 뭐가 없는데? 빨! 아니, 근데 나는 총이 있잖아. 겁을 먹을 필요가 없어. 깜짝 놀래키고 있어. 이 총 맞고 싶어. 죄송해요. 뭐지 이거? 아, 초록색이 <clears throat> 초록색을 만들려면 자, 이거랑 이거랑 아! 어? 이거 누르면은 10억 주는 그건가? 안 되나 봐. 됐어. 이러면 죽지 않을 거야. Yeah, I'm the genius guy. 누군가 책상 뒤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. 귀신이 들었습니까? 이거는 어, 검법은 언제나 훌륭한 대화수단. 하나가 또 있구나. 어, 총알이 없다. <laughs> 성자, 성녀, 성, 아멘. 왔어. 책상 이상한 소리를 들었대. 상, 오, 어, 비밀 통로. Coin and reloading magazine. Open. 뭐를? 아, 그 빨간불 두 개 그거. 왜? 뭐가 있었나? 멍 때리느라 못 봤어. 열렸다. 저기 길 좀 물어볼. 싫으면 싫다고 해.